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따스한 눈빛으로, 미소 짓는 눈빛으로 우리 두 손 흔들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둘째 주일이자 우리 교회력으로는 우리 천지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영광을 기념하는 창조절 11번째 주일이자 교회적으로는 우리 수험생들과 자녀의 진로를 위해 기도하는 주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덧 우리 수험생들이 이번 주 목요일에 수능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두근거릴까요? 여러분, 수험생 명단 가지고 계시죠? 끝까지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 자녀의 진로를 위해서도 우리 부모 된 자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기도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깨어서 기도해 주시고 악한 이 시대에 주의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11월은 우리가 감사의 달로 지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베푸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로 드려지게 됩니다. 1부에서 3부 예배는 우리 성찬 예배로 드리고 3부에는 우리 세례식이 있습니다. 늘 기도로 준비하셔서 내게 주신 그 감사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전병철 집사님께서 두바이에서 일하시는 가운데 있다가 저희가 우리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 대동맥 파열이라는 그 긴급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 두 차례 그 큰 수술을 시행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전병철 집사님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회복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두바이의 그런 어느 정도 상황을 정리하시고 저희 입국하셨습니다. 우리 잠깐만 우리 전병 집사님, 이현정 집사님 잠깐 일어나실 때 우리 큰 박수로 축복하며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전병철 집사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금 우리 국내에서 또 검사도 해야 하고 또 재수술을 또 해야 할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같이 기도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복 있는 가정 가운데 우리가 임한 걸 보지 않았습니까? 정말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심을 고백하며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우리 집사님의 그 가정이 회복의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믿는 우리들 또한 우리의 회복과 우리의 은혜임을 우리가 아멘으로 고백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우리 곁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내일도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앞서서 예수님께서 소문을 들었습니다. 헤롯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죠. 어떤 소문입니까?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많은 무리들이 모여드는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귀신 드는 자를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의 역사가 전역으로 퍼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봉한 헤롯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그 소문을 들으면서 세례 요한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죽였던 인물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그 소문을 들으니까 무엇입니까? 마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 같처럼 그 똑같은 사역을 이어져 가니 두려운 마음이 엄습한 것이죠. 자, 문제는 이러한 죄된 모습, 그 죄책감이 그를 죄의 자리에서 떠나게 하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죄책감, 죄의식을 더 큰 죄로 덮어버리는 만행을 저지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헤롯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 누구입니까? 의로운 사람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오직 주의 길을 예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한 자이죠. 그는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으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선포했습니다. 당시의 권세자들을 향해서도 똑같이 선포했습니다. 헤롯 왕을 볼 때도 어떻습니까? 범죄한 저에게도 똑같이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로 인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고 또 헤롯의 그 생일 잔칫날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때 어떻습니까? 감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하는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볼 때 참 억울한 죽음같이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른 시선으로 보신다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한 자이고 그 주신 사명을 완수한 자임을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어떻습니까? 세례 요한의 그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침묵하셨다라는 것이죠. 13절의 말씀을, 오늘 본문 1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쫓아간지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그 가는 길이 충성된 길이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룬 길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침묵하셨습니다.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떠나서 빈들에 거하셨습니다. 분명 예수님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자신에게 주신 그 구원의 그 사역을 포기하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한 자이기도 하지만 그 죽음의 모습은 또한 무엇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가는 그 길을 예표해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세례 요한의 이 죽음 이후에 예수님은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께 찾아올 고난이 무엇인지를 우리로 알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배를 타고 그곳을 떠나서 빈들로 향하셨는데 많은 무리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또 쫓아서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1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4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인을 고쳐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 가시는 그 길을 많은 무리들이 또 따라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 따라가는 인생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 많이 좋은 것도 있고 나를 유혹하는 미혹하는 것들도 있겠지만 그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보다 더하지 못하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1절의 말씀을 보니까 따라온 무리들의 그 수가 몇이라고 말씀합니까? 여자와 아이 외에 5,000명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여자와 아이의 수를 합산해 보면 2만 명에 육박한 그 많은 인원이 예수님을 쫓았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당시에 가난한 자들입니다. 궁핍한 자들, 소망이 없는 자들과 같았다라는 것이죠. 죄인들이라 손가락질 받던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천국 복음을 듣고 위로를 받습니다. 사랑의 그 말씀으로 회복이 일어납니다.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고 병든 자들이 고침받는 놀라운 역사들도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 무리들을 어떠한 눈으로 보셨습니까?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겼다라는 이 표현은 탕자의 비유에도 똑같은 단어로 쓰여집니다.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를 목 놓아 기다리는 아버지가 저 멀리에서 오는 아들을 바라보면 어떻게 합니까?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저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죠. 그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을 바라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무엇입니까? 긍휼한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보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병인들을 고쳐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주체하지 못할 그 뜨거운 마음으로 저들을 안타까워 여기며 하나하나 살펴주셨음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병인은 육체적으로 병든 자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괴로운 자들, 위로가 필요한 자들, 사랑을 필요로 하는 무리들, 이 모든 자들이 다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위로가 필요한 자는 위로해 주시고 치료가 필요한 자에는 치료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그 많은 무리들을 상대하니 얼마나 많은 시간이 금방 흘러가겠습니까? 금세 저녁이 되어버렸습니다. 15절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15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아멘. 어느덧 저녁이 되었고 배고플 때가 된 겁니다. 천국 복음의 놀라운 말씀이 선포되고 육신의 질병의 치료함을 받고 상한 마음을 위로받는 그 은혜의 시간에도 어떻습니까? 현실적인 문제, 배고픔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늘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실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 나가야 하는 것이죠. 가정도 돌봐야 하는 것이고, 자녀도 학교를 보내야 하는 것이고, 세금도 내야 하는 것이고, 먹고 사는 문제들을 우리는 해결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말씀도 좋고 은혜도 좋지만 이제 배고픈 현실적인 그 문제를 이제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제 날이 저물었으니까 무리를 제각기 먹을 것을 사 먹도록 마을로 보내자는 겁니다. 이것이 제자들이 할 수 있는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제자들의 물음 앞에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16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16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아멘. 분명 제자들이 하는 그 제시하는 방법은 합리적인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한두 사람도 아니죠. 여자와 아이를 제외하면 5,000명이 되고 그 수를 다 합하면 2만 명에 가깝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을 무슨 수로 먹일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을, 그 의도를 우리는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가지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땅의 교회를 향해서 주는 마음입니다. 세상과 세상 사람에게 영적인 것도 분명히 공급하는 곳이지만 주의 몸된 교회는 무엇입니까? 육체적인 문제까지도 대답을 줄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는 단지 영적인 것만이 아니라 먹는 문제에도 관심이 있어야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또한 제시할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해답은 인간적인 시각에서 볼 때는 분명히 불가능할 거지만 예수님께서는 능히 할 수 있음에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의도는 무엇입니까? 제자들은 배고픈 문제를 인간적인 시각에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시각입니다. 경험한 시각이죠. 상식적인 방법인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합리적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상식적이지 못한 것 같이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 제자들은 무엇입니까? 빨리 흩어지게 해서 각자 사먹게 하는 것이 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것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소경이 눈을 뜨고 문둥병이 고침을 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만이 아니라 먹는 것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그 필요도 채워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의 말씀을 보면 산상수훈의 말씀을 할 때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 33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제자들도 똑같은 것을 염려하는 거 아닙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먹고 사는 문제 앞에 늘 걱정하고 염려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믿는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버지께서 아시고, 아시는 아버지께서 합당한 은혜로 베풀어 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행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것을 더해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니 그 믿음 가운데 설 수 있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죠. 기도하면 밥이 나옵니까? 이렇게 조롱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밥이 나온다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믿고 믿음으로 선포의 그 걸음을 옮겨가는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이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영적인 필요만이 아니라 육적인 필요도 더해 주시는 분임을 알게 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에게 뭘 말씀합니까? 너희에게 주라. 너희가 능히 할 수 있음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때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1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가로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님, 우리가 가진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 가진 것으로 어떻게 이 많은 무리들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이런 물임이 되는 것이죠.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께서 먹을 것을 주라는 이 물음 앞에 제자 중에 빌립이 빨리 계산합니다. 이 많은 무리를 먹이려면 최소한 200데나리온 이상의 돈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돈이 없습니다. 저들을 각기 보내어 먹이는 것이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그러한 물음 앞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너희를 통해 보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제자들에게 믿음의 사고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적인 문제를 만날 때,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주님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믿음의 가치를 잃어버리지 말라는 것이죠. 세상 그 무엇이 우리를 흔들지라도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음을 우리로 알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극히 작은 것을 통해서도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작은 것으로 그 2만 명을 먹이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의 긍휼하심을 찾는 자를 통해서 지금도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주인공, 은혜의 주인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주인공이 됩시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우리가 은혜의 주인공이 됩시다. 아멘. 우리 18절에서 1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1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라사대
가라사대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 가진 것을 가져오라 하십니다. 그리고 무리들은 잔디에 앉게 하시죠. 그런 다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다가 하늘을 우러서 축사하셨습니다. 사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밖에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2만 명의 육박한 자들이 나눠 먹었다라는 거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축사, 감사, 기도 드리신 이후에 그 떡과 물고기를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니 제자들이 그것을 받아다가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합니다. 나누어 주고 또 나누어 주어도 바닥에 나지 않게 됩니다.
사람의 머리와 방법으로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라 말씀합니까? 풍성케 주시는 분이라 말씀합니다. 내게 내 생각으로 이해되지 못한다고 해서 내가 판단하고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약속의 말씀, 일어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내게 주어진 사건으로 아멘으로 받고 우리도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기적의 사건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내게 있는 것으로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큰 것을 바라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너희가 있는 것, 떡 5개 물고기 2마리였습니다. 그게 적은 헌신이죠. 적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적은 헌신과 나눔이 놀라운 은혜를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과부의 두 렙돈을 귀한 것으로 받으셨습니다. 냉수 한 그릇일지라도 귀하게 여겨주셨습니다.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 앞에 크고 작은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만큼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드려지는 것이 작은 것이라고 초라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담긴 우리의 믿음이 크다면 하나님은 크고 놀랍도록 사용하신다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실 것입니다. 무리가 다 먹고도 어떻습니까? 12광주리가 남았다라고 말씀합니다. 20절 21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모든 무리가 다 배불리 먹고도 그 남은 조각이 12바구니가 되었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사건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복음의 말씀은 꾸며진 이야기냐? 그렇지 않고 실제 일어났던 역사적인 사건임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고, 지금도 믿음으로 섬기고 헌신하고 나누는 곳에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일어나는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는 차고 넘치게 하시는 그 풍성한 은혜가 섬김과 헌신과 나눔을 통하는 그 자리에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음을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난 속에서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시편 23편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분명 다윗은 고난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사울의 위협, 도망자 신세이고 제대로 먹고 쉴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고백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죠. 분명히 그 형편과 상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고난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부족함이 없다, 만족하다, 충만하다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안에도 동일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게 있는 것이 초라할지라도 그것으로 감사할 줄 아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 우리의 섬김, 우리의 헌신을 귀하게 쓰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없는 것을 요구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너희에게 있는 것으로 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초라할지라도 부족할지라도 너희가 그 마음을 담아서 믿음으로 행하는 그것을 귀하게 사용하실 것을 우리에게 보이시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내가 가진 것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많이 부족해서 못하겠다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것과 같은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내게 없는 것, 잃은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헌신과 수고의 믿음의 자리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자를 통해서 보이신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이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그런 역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대의 어려움 앞에서도 진리 위에 굳게 서서 믿음의 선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내게 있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주의 뜻을 이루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